좋아요, 구독 눌리도.
백결선생 떡방아.
오늘은 백결선생 떡방아 이야기해줄게. 백결선생은 거문고를 엄청 잘 연주하던 음악가였는데 이름은 정확하게 알려진 바가 없다대. 근데 왜 백결선생이라고 불렀냐면 옷이 너무 낡아서 백군데나 꼬매 입었기 때문에 그걸 본 사람들이 백결선생이라고 별명처럼 불렀다대. 신라시대에 아주 유명한 음악가로 경주의 낭산 아래에서 살았었는데 진짜 가난했다더라. 백결 선생의 거문고 실력에 대한 엄청나게 유명한 일화가 있는데 들어봐봐. 새해가 다가오니까 이웃집에서는 떡을 만드느라고 떡방아를 찧기 시작했지. 백결 선생 집은 너무 가난해가지고 떡은커녕 그냥 먹을 밥도 없었다대. 이웃집 떡방아 소리가 자꾸 들려오니까 백결 선생의 아내가 푸념을 했대. 에휴, 전부 떡 만드느라고 방아 찢고 난리 났는데 우리 집은 이게 뭐고? 어휴. 아이고, 우리 부인이 많이 속상했는가 봐. 부인, 내가 방아 소리를 들려줄게요. 그때부터 백결이 거문고를 연주하기 시작했는데 그 소리가 꼭 떡방아 소리처럼 들렸다는 거라. 엄마, 진짜 방아는 아니지만 그래도 소리가 똑같으니까 이거 떡 만드는 기분이 나는데. 속상해하던 백결 선생의 부인은 백결 선생의 거문고 연주를 듣고 어느새 어깨를 덩실거리면서 춤을 췄다고 하더라. 이때 이 곡이 바로 대악인데 오늘날 방아 타령의 바탕이 되는 곡이라고 한다더라. 끝! 재밌었다면 좋아요랑 구독!